구독자님의 간절한 마음, 대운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당첨의 꿈을 꾸며 이 영상을 클릭하신 모든 분의 간절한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매주 희망을 담아 로또를 구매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추첨 결과를 기다리시죠? 어쩌면 이 번호가 내 인생을 바꿔줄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저도 수없이 해봤습니다. 그 간절함에 보답하고자 오늘도 대운연구소는 숫자 뒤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1176회차 로또 추첨일인 2025년 6월 14일을 앞둔 이 시점의 에너지 흐름을 함께 살펴볼까요? 지금은 절기상 망종과 하지 사이, 바로 양의 기운이 절정으로 치닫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자연과 우리 모두 내면의 에너지와 외부 표현력 사이에서 강렬하게 진동하고 있죠. 명리학적으로도 여름의 중심으로 진입하며 변화와 추진력이 극대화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기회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그 속에서 특별한 숫자, 흐름이 분명히 드러날 겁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히 번호를 예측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희는 오행론, 명리학, 풍수지리는 물론 수천 회차에 걸친 방대한 데이터 흐름을 융합하여 숫자를 에너지의 언어로 해석하고 그 흐름의 조합을 구독자님께 안내해드리는 독보적인 채널입니다. 숫자에 숨겨진 오행의 속성, 당첨 번호가 만들어내는 상생과 상극의 흐름, 크의 흐름, 그리고 구독자님의 띠와 절기 간의 기운까지 모두 고려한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이번 주에도 그 누구보다 섬세하게 행운의 흐름을 짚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1176회차 구독자님만을 위한 행운 번호 10개, 특별한 행운 번호 10개를 오행과 에너지로 해석해보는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잠깐, 지금 1초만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그 순간 잠재된 당첨 운이 폭발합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행동하고 구독자님의 인생을 바꿀 특별한 기회를 만드세요. 오행과 기운의 흐름을 섬세하게 분석하여 선정한 10가지 행운 숫자를 공개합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우주의 기운이 응축된 에너지의 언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각 숫자에는 고유한 오행의 성질이 깃들어 있고 이 흐름이 절기와 천간지지, 그리고 우리 모두의 운세와 절묘하게 맞물려 작용합니다. 그럼 이제 선정된 숫자 하나하나에 어떤 특별한 의미와 기운이 담겨 있는지 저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구독자님 마음에 와닿는 숫자가 분명 있을 거예요. 3번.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목의 에너지 3은 마치 새싹처럼 솟아나는 나무의 기운을 담고 있어 성장과 발현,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특히 이번 회차처럼 하지로 향하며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이 3의 기운이 더욱 활활 타오르며 강한 상생작용을 일으킵니다. 구독자님의 생각이 현실이 되고 아이디어가 구체적인 방향으로 발전하기 쉬운 흐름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너무 빠른 추진력은 자칫 계획 미흡이라는 함정을 만들 수 있으니 신중하고 지혜로운 실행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8번. 단단한 결실을 위한 금의 기운으로 8번은 현실성, 물질성, 그리고 체계화를 상징합니다. 양기와 화기가 절정으로 치닫는 하지 전후 시기에는 금의 기운이 다소 약화되기 쉽지만 오히려 이럴 때 8번이 가진 절제와 실천력은 우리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금의 기운은 지나치면 냉정함으로, 부족하면 혼란으로 흐르기 쉬우니 이번 회차에서는 균형 잡힌 통제력이 중요합니다. 구독자님의 노력에 단단한 결실이 맺히기를 응원하는 숫자랍니다. 11번. 내면의 지혜를 밝히는 수의 직관 11은 숫자 중에서도 특별한 마스터 넘버로 불리며 영적 직관과 깊은 통찰을 나타냅니다. 물의 기운을 지닌 이 숫자는 하지 직전의 강한 화 기운과 충돌하기 쉬운데요. 그만큼 내면의 갈등을 정제하고 깊이 있는 성찰이 필요한 시기라는 의미입니다. 지금처럼 바깥 에너지가 강렬할 때 11은 우리에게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으로 향하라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 명상, 그리고 사색을 통해 진정한 지혜를 얻어보세요. 13번. 본질적인 변화를 이끄는 목의 수를 더한 혼합의 힘 13은 단순히 두 자리 숫자를 넘어 내면의 격변을 동반한 정화의 상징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전과 변화를 의미하며 때로는 성장을 위한 성장통이 필요하다는 강력한 신호이기도 하죠. 수생목의 상생작용이 있지만 그 에너지는 매우 진지하고 내면지향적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준비라는 메시지로 이 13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16번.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수수의 기운, 16은 감정의 흐름과 자기 탐색을 나타냅니다. 하지 직전에 활력 넘치는 계절에 등장하는 이 수의 기운은 외부의 뜨거운 열기와 대비되는 정적인 흐름으로 오히려 우리 마음에 깊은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16이 우리에게 서두르지 말고 잠시 멈춰서 내면을 정비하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네요. 20번. 관계의 조화를 만드는 토 중심의 안정감, 은 숫자 2의 부드러운 감성, 0의 중심성, 그리고 토의 견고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조율과 중재, 그리고 균형을 잡는 힘을 발휘합니다. 망종 이후 농경의 중심에 해당하는 흐름과 맞물려 이번 회차에서는 현실에 굳건히 뿌리 내린 안정된 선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협력, 그리고 공동의 목표에 주목해보세요. 22번. 꿈을 현실로 만드는 토와 목의 특수 조합. 22는 특별히 마스터 빌더로 불립니다. 이 숫자는 큰 꿈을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졌으며 단순한 이상이 아닌 실천력과 구조적 안정성의 강점을 지닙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추상적인 생각들을 구체화하고 잘 정리정돈된 실행에 착수하는 데 아주 적합한 흐름을 가져다 줄 겁니다. 구독자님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26번. 신뢰와 의무를 지키는 금토의 복합 기운. 26은 무게감 있는 에너지를 지녔습니다. 지금처럼 에너지가 바깥으로 확장되는 시점에서는 이 숫자가 지닌 내면의 책임감과 신중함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작용합니다. 금의 통제력과 토의 안정성이 결합된 이 숫자는 지켜야 할 것을 지킨다는 견고한 흐름을 상징합니다. 신뢰를 지키고 의무를 다하는 것이 이번 회차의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33번. 창의적 열정을 폭발시키는 목의 확장. 33은 창의력과 열정을 폭발시키는 강력한 숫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감정의 기복이나 자기중심적 사고가 강해질 수도 있어 이 에너지를 방향성 있는 성장으로 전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분산하기보다는 집중과 통제가 행운을 잡는 핵심이 될 겁니다. 38번. 구조화된 창조를 위한 목과 금의 격돌인 38은 정말 흥미로운 조합이에요. 성장과 확산을 상징하는 목과 통제와 수렴을 뜻하는 금의 결합이기 때문이죠. 서로 상극인 오행이 함께 작용하기에 창조와 정리라는 이중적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 숫자는 이번 회차에서 구독자님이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정제하고 그것을 현실로 실현하는 과정에 큰 도움을 줄 겁니다. 구독자님의 멋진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부터는 더 집중하세요. 우리 구독자님만을 위한 절기상 특징과 운세에 맞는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띠별로 특별히 어떤 숫자들을 눈여겨보셔야 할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우리 구독자님의 띠가 가진 고유한 에너지와 지금 이 절기의 흐름이 어떻게 만나 시너지를 내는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쥐띠 구독자님, 이번 주는 밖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잠시 멈춰서 에너지를 모으는 시기입니다. 하지 직전이라 뜨거운 불의 기운이 강한데 이럴 때일수록 쥐띠의 본래 기운인 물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 예를 들면 1, 6, 11, 21, 41 같은 번호들이 여러분의 균형을 되찾아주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6번, 11번, 21번, 31번입니다. 다음으로 용띠 구독자님, 여러분은 원래 땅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하지 전후의 강한 불의 기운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번 주는 용띠에게 활력이 넘치고 뭘 해도 술술 풀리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실행력과 추진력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50, 20, 25, 30처럼 땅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과 함께 부족할 수 있는 불의 기운을 보완해줄 나무의 기운 숫자도 활용해보세요. 이번 주 추천 번호는 10번, 20번, 25번, 33번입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은 쇠의 기운이 강한데 하지의 뜨거운 불 기운과는 서로 상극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무작정 욕심내기보다는 마음을 정리하고 균형을 맞추며 스스로를 통제하는 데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4, 9, 14, 24, 34, 39처럼 쇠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은 여러분이 현실적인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줄 겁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14번, 24번, 34번, 39번입니다. 소띠, 뱀띠, 닭띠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소띠 구독자님, 이번 주는 빨리 가는 것보다 내면을 단단히 다지는데 에너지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땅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니 같은 땅의 숫자들과 함께 불의 기운과 상생 관계인 숫자를 조합하는 것이 유리해요. 50, 15, 20, 25 같은 숫자들과 더불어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16번, 20번 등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5번, 15번, 20번, 26번입니다. 다음으로 뱀띠 구독자님, 여러분은 본래 불의 기운이 강해서 이번 하지 전후의 기운과 아주 강하게 통합니다. 특히 2, 72, 17, 22, 27, 32처럼 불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은 여러분과 아주 잘 맞을 거예요. 다만 너무 과한 불의 기운은 피로와 충돌을 불러올 수 있으니 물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과 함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7번, 12번, 22번, 32번입니다. 그리고 닭띠 구독자님, 닭띠는 쇠의 기운이 강하지만 하지의 뜨거운 열기와는 부딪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정면으로 부딪히기보다는 지혜롭게 우회하거나 타협하는 전략이 필요해요. 쇠의 기운 숫자들 외에 나무의 기운을 가진 3, 8, 13, 23번을 적절히 섞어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9번, 14번, 23번, 29번입니다. 호랑이띠, 토끼띠, 말띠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 이번 주는 여러분의 진취적인 에너지가 치솟는 시기지만 감정이 갑자기 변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나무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동시에 활발해지는 시기이므로 3, 8, 13, 18, 23, 33 같은 숫자들과 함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16번, 20번도 추천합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3번, 8번, 13번, 16번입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구독자님, 평소보다 내면의 감정이 섬세해지는 한 주가 될 겁니다. 감정의 변화가 클 수 있으니 물의 차분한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필요해요. 하지만 토끼띠의 기본적인 나무의 흐름도 놓치지 마세요. 이번 주 추천 번호는 8번, 11번, 16번, 33번입니다. 그리고 말띠 구독자님, 이번 주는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강하게 움직이고 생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죠. 다만 너무 과열된 기운은 감정적인 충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물이나 흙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도 함께 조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2번, 7번, 22번, 26번입니다. 양띠, 개띠, 돼지띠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양띠 구독자님, 이번 주는 마음은 평온하지만 외부의 변화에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한 주입니다. 5, 10, 15, 20번 같은 흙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 외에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줄 22번, 26번을 함께 보완해 보세요. 이번 주 추천 번호는 10번, 15번, 20번, 26번입니다. 다음으로 개띠 구독자님, 하늘의 기운이 크게 변하는 흐름 속에서 내면의 굳건한 신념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주는 5, 25, 30번처럼 중심 기운을 가진 숫자들을 선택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는 나무의 기운 숫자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5번, 24번, 30번, 38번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구독자님, 여러분은 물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서 하지의 강한 불 에너지와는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물의 흐름처럼 유연한 선택과 감정적인 균형이 중요해요. 1, 6, 11번처럼 내면을 정리하는 숫자들과 함께 감정 균형을 위한 16번, 26번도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6번, 11번, 16번, 26번입니다. 이처럼 띠별 흐름에 따라 추천되는 숫자들은 모두 이번 절기적 기운과 오행 상생의 원리를 기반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주의 길일과 행운의 시간대를 살펴보며 로또 구매 시 언제, 어떤 방향에서 행운의 기운이 열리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행운은 단순히 우연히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기운이 움직이는 시간대는 분명히 따로 있습니다. 흐름은 단순한 감이 아니라 정확히 읽어내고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언어죠. 1176회차 시간 선택이 중요한 이유. 이번 회차는 하지 직전으로 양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불의 기운이 절정에 이르면서 동시에 땅의 중심 기운도 강해지는 중요한 전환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언제 행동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회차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최적의 시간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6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불의 기운이 활발한 정사일이에요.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로또 용지의 번호를 직접 기입하거나 금전운과 관련된 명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추첨일인 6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땅의 기운이 안정적인 기미일인데요. 오전 9시부터 11시, 그리고 오후 5시부터 7시가 아주 좋습니다. 이때 로또 용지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당첨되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동쪽 방향을 향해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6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나무의 기운이 성장하는 을묘일인데요. 오전 7시부터 9시 사이의 숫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거나 풍수 오행에 맞춰 집안의 물건들을 좋은 방향으로 정돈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피해야 할 시간과 방향도 있습니다. 6월 13일 금요일 오후 1시부터 3시 사이는 불의 기운이 너무 과도해져서 감정 충돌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때는 피로가 쌓이거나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북서 방향은 이번 주의 쇠의 수렴, 기운이 약해져서 운을 흩뜨릴 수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로또 용지를 보관하거나 중요한 대화를 하거나 소원을 비는 것은 좋지 않으니 참고해 주세요. 로또 당첨의 행운을 더 확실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몇 가지 실천 예시도 알려드릴게요. 로또 용지를 구입한 직후 남쪽 창가 근처에 두어보세요. 남쪽은 불의 기운을 통해 활성화된 운을 담기에 좋은 방향입니다. 6월 12일 수요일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 집안에서 조용히 명상을 하며 자신이 선택한 숫자들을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이것은 기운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집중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첨일인 6월 14일 토요일 오후 5시 동쪽 창문을 향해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로또 용지를 손에 쥐어보세요. 동쪽은 나무의 기운이 활성화되는 방향으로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에너지를 돕습니다. 이처럼 날짜와 시간, 방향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은 단순히 복을 바라는 것을 넘어 우주의 에너지 흐름에 여러분 자신을 조율하는 행동입니다. 이 흐름을 잘 활용하신다면 분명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운을 바꾸는 게 그렇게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사실 단 하나의 작은 행동으로도 여러분 주변의 기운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지금부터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세 가지 풍수 팁을 실천해 보세요. 로또 용지 아무데나 보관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많은 분들이 로또 용지를 무심하게 두시곤 하는데 풍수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방향은 따로 있습니다. 로또 용지를 집안의 서쪽이나 남쪽에 두는 것을 추천해요. 서쪽은 금의 방향으로 재물을 모으는 기운이 강하고 남쪽은 활성화의 방향이라 운을 생생하게 담아줍니다. 보관할 때는 몇 가지 지켜야 할 점이 있습니다. 로또 용지는 흰 봉투나 은색 박스 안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절대 접지 말고 평평한 상태로 놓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용지를 보관하는 주변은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어지러운 물건이 없도록 해주세요. 단정한 장소가 좋은 기운을 불러오듯 운도 준비된 자리를 좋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풍수에서 거울은 기운을 반사시키는 중요한 도구이고 조명은 밝고 긍정적인 양의 기운을 불러오는 매개체입니다. 만약 거울이 잘못된 위치에 있다면 재물운을 쫓아낼 수 있고 공간이 너무 어두우면 복이 머물지 못하게 됩니다. 거울을 배치할 때는 현관문 정면에 두지 마세요. 복이 들어오자마자 다시 반사되어 나가는 구조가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현관에 들어섰을 때 왼쪽에 두는 것입니다. 이 위치는 재물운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조명 팁을 드릴게요. 현관, 부엌, 거실 같은 활동이 많은 공간은 밝고 따뜻한 조명을 사용해서 활기찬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부드러운 간접 조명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서 좋은 잠을 유도해 주세요. 특히 복이 들어오는 방향인 남쪽이나 동쪽에 조명을 두면 행운의 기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물건들은 곧 에너지의 앵커가 됩니다. 특히 황금색 아이템은 재물운을 활성화하는 대표적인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어떤 아이템이 좋을까요? 황금 코끼리, 황금 나무, 황금 열쇠 그림을 추천합니다. 현관 입구나 집의 중앙 또는 부엌의 서쪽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실제 물건을 두기 어렵다면 그림을 인쇄하거나 스티커로 붙이는 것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시각화 팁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 이 그림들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행운은 이미 나의 것입니다. 라고 긍정적인 확언을 소리 내어 말하거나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이렇게 의식적으로 반복하는 행동은 여러분의 잠재의식과 행운의 기운을 일치시켜 줄 겁니다. 황금 코끼리 그림 하나로 재물운을 부를 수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중요한 건 그림을 보는 그 순간 구독자님의 마음이 행운의 진동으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풍수 팁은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기운의 흐름을 조율하는 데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로또는 확률이지만 기운은 우리 스스로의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1176회차를 위한 완성된 행운 번호 10개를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띠별로 특별히 추천하는 번호와 그 이유, 그리고 로또 구매에 가장 적합한 길일과 시간대까지 자세히 설명해드렸죠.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풍수 행동 팁 3가지도 함께 나눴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명리학, 오행론, 풍수지리학적 흐름에 기반하여 정리된 것이며 단순한 우연이 아닌 지속적인 기운의 작용과 순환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기억하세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우리의 좋은 기운이 선택한 방향입니다. 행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기운과 맞닿을 때 비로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특별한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자님 띠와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회차에서는 구독자님만을 위한 개인 맞춤 로또 번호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주 달라지는 절기와 천간지지의 흐름을 반영한 최신 분석으로 과거 1175회까지의 모든 회차 흐름과 에너지 변화까지 고려된 통합 분석을 제공해 드릴게요. 작은 행동이 모여 당첨 행운을 더욱 강력하게 이끌어줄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매일 밤 구독자님께 좋은 기운이 갈 수 있도록 대운연구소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